여러분들 부처님께서 계실 때는 사람들이 졸지도 않고 법문 잘 들었을 것 같죠? 네, 그렇지도 않았어요. 부처님께서 제따와나 수도원에서 설법을 하시는데 재가신 자들에게 설법을 하는데 다섯 명이 딴짓을 하는 거야, 다. 다섯 <laughs> 한 명은 부처님이 설법하는 동안 자, 꾸벅꾸벅 열심히 졸고 있고, 또 한 명은 부처님이 설법하시는데 자꾸 손가락으로 흙바닥을 파고 있어. <laughs> 법문은 제대로 안 듣고. 또 한 사람은 옆에 있는 나뭇가지를 붙들고 괜히 <laughs> 흔들고 있는 거예요. 또 한 사람은 하늘만 바라보고 있어. 부처님은 안 보고. 또 한 사람은 열심히 귀를 기울이고 있어요. 한 사람만, 그러니까. 다섯 명 중에 한 사람만 법문을 열심히 듣고 나머지는 다 졸고 있거나 땅을 파고 있거나 나뭇가지를 붙들고 있거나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. 네. 그러고 보면 여러분들은 수승하네요. 그 사람들보다. 여기 지금 한 사람도 조는 사람이 없네. <laughs> 또 바닥 긁고 있는 사람도 없고. 그래가지고 옆에서 관찰하던 아난다 스님이 부처님의 시자잖아요. 보고서 하도 한심해서 부처님한테 그랬어요. 부처님이시여, 부처님의 법문은 우레 같고 소나기를 동반한 폭우같이 장엄한데 한 사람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딴짓을 하고 있습니다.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? 하고 말씀을 드렸더니 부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. 아, 그것은 과거에 저 사람들의 하던 습관이 남아서 지금도 저러고 있다. 이러는 거예요. 과거 생에. 그러면 과거 생에 어떤 습관입니까? 그랬더니 한 사람은 음, 이 과거 생에 뱀으로 태어나서 잠을 자는 <laughs> 연습을 많이 했어요. 왜 겨울이 되면 왜 겨울잠 자잖아요. 이렇게 해서 잠을 자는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아직도 그게 남아가지고 습관이 부처님이 법문하는 동안에도 자고 있는 거예요. 이 자리에 전생에 뱀은 없나 보다. 조는 분 하나도 없는 거 보니까. 그리고 또 한 사람, 손가락으로 바닥만 파고 있는 사람은 과거에 또 오랜 생 동안 흙 속에 지렁이로 태어나서 흙 속을 파고들며 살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꾸 흙을 파는 습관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. 또 한 사람은 나무를 붙들어 흔들던 저 남자는 과거 생에 뭐였겠어요? 예, 왼숭이, 원숭이. <laughs> 나무까지 사이로 타고 다니던 습관이 아직도 남아서 나무를 저렇게 붙들고 흔든다. 또 하늘을 쳐다보고 있던 사람은 지난 오랜 생 동안 하늘의 천문을 연구하고 별 점을 치던 사람이야. 그 하늘을 쳐다보는 습관이 남아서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. 다만 한 사람만 여래설법에 귀를 기울이는 한 사람은 과거에도 베다에 정통하고 성전을 독송하는데 열성적이었다. 그래서 지금 저렇게 열성적으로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있는 것이다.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금생의 수많은 습관들이 과거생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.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뭐 수승한 것 같아요. 대부분이. 최소한 축생은 아니었던 것 같아. <laughs>